계속해서 리어 펜더를 만드는 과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이쪽과 이쪽의 흐름을 잡아줬기 때문에 여기 한 번에 간단히 만들어줄 수 있는데, Insert 메뉴에서 Surface로 가갖고 필 명령을 이용합니다. 필 명령을 이용해갖고 여기 잡아주고 여기 잡아줍니다. 여기 잡아주고 이쪽을 소프트면으로 잡아주는데 curvature로 잡아줘도 됩니다. 왜 그러냐면은 이 면을 좌우로 흐르는 커브가 지금 curvature하게 하나의 커브 형태로 연결되기 때문에 curvature로 잡아줄 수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잡고 여기 잡고 여기 잡고, 얘도 이쪽하고는 여기 curvature하게 잡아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잡고 아, 프리뷰 해보겠습니다. 그럼 면이 아주 깔끔하게 나옵니다. 이렇게 면이 아주 깔끔하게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 여기 같은 경우도 curvature로 잡아줬고, 즉 여기도 이쪽 면과 이쪽 면이 curvature하게 잡혀있고, 여기서도 이쪽 면과 이쪽 면이 만날 때 curvature하게 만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오케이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깔끔한 면이 만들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만일 여기가 면이 깔끔하게 나와주지 않는다 그러면은 여기를 여기 그냥 잠시 감추고 보겠습니다. 하이드 쇼 해갖고 방금 만든 걸 감추고 어떤 식으로 쪼갤 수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옆에서 지금은 필 명령이 잘 적용되어 갖고 한 번에 된데, 여기도 여기도 미리 주변에서 사전 작업을 했기 때문에 깔끔하게 만들어졌는데, 이 필 명령으로 얘들이 깔끔하게 만들어지지 않는다 그러면은 이제 몇 가지 방법을 생각할 수가 있을 겁니다. 아, 여기를 그냥 한 요점으로 이렇게 쪼개 갖고 여기 하나 만들고 여기 하나 만들자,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만들면 문제가 생기는데, 왜 그러냐면 이쪽 면과 이쪽 면을 만들고, 만약 이쪽 먼저 만들고 이쪽을 만든다고 가정할 경우 이쪽 면과 이쪽 면이 부드럽게 연결돼야 됩니다. 그런데 그게 안 됩니다. 이쪽 면과 이쪽 면 부드럽게 될 수 있는데 이 커브가 좀 부드럽게 좌우가 연결되기 때문입니다. 이쪽 면도 이쪽 면과 만들 때는 커브가 부드럽게 연결되니까 깔끔하게 만들어지는데, 이쪽 면과 이쪽 면이 부드럽게, 즉 지원 이상으로 연속성을 가질 수가 없습니다. 왜 그러냐?
이쪽 면을 기준으로 해서 이쪽 커브는 부드럽게 연결되는데 이쪽 커브가 부드럽게 연결 안 됩니다. 포인트로 만납니다. 즉 커브의 연속성이 지 제로입니다. 면을 기준으로 해서 양쪽 커브 중에 하나라도 지 제로가 있으면 이것은 그것보다 높은 연속성을 가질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만들면 안 됩니다. 어, 여기 쪼개갖고 이쪽 하나 만들고 여기 만들래. 면 하나하나 만드는 건 되는데 이 면과 이 면이 만나는 부분에서 연속성이 안 되기 때문에 각이 져버립니다. 각이 지면 안 되고, 이제 또 다른 방법은 이 부분이 각지는 것을 해결해야 됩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여기에서 이렇게 커브를 부드럽게 하나 추가해 줍니다. 이 커브는 이쪽 엣지와 지 원 이상으로, 탄젠트 이상으로 만나게 합니다. 가능하면 지 투 이상으로 만나게 해줍니다. 그렇게 하면 이쪽 커브는 그냥 부드럽게 연결될 겁니다. 이쪽 커브가 부드럽게 연결되는데 이제 이쪽만 남은 겁니다. 이쪽만 채워주면 되는데 이 커브에 이렇게 이렇게 해갖고 만들어줄 수도 있는데, 좀 더 이렇게 해갖고 만들 때 이쪽 면과 이쪽 면은 이쪽 면과 이쪽 면은 얘를 기준으로 해서 부드럽게 만날 수 있습니다. 왜 그러냐? 이쪽이 하나의 곡선이고 또 이쪽이 하나의 곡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면을 기준으로 해서 이쪽 커브, 이쪽 커브가 지 원 이상의 연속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 면과 면은 지 원 이상의 연속성을 설정해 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할 수 있고, 어 그런데 이렇게 하는데 좀 면이 좀 약간 좀 덜 깔끔하다 그러면은 여기 이 선을 그대로 사용하지 말고 여기를 이렇게 한 이 정도 해갖고 잘라줍니다. 그래갖고 이 면을 좀 더 크게 갖고서 요만큼을 잘라낸 다음에 이 면을, 이 공간을 가지고 이쪽과 이쪽이 부드럽게 해서 surface를 만들어주면 더 전체적으로 깔끔한 surface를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필자가 말씀드린 대로 한번 해보시면 도움이 될 텐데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를 반으로 쪼개서 하면은 안되고 어떻게 하냐, 이쪽 커브와 여기서는 엣지입니다. 엣지를 부드럽게 이어주는 커브를 하나 그려줍니다. 이렇게. 그래갖고 이쪽을 이용해서 면을 만들어줍니다.
그러면은 이 면은 여기 경계 부분이 없으니까 부드러운 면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쪽 공간을 메꿔줘야 되는데 이쪽 공간 여기를 면을 만들어주면 되는데 필 명령을 이용해서, 물론 여기 만들 때도 필 명령을 이용했었는데 여기도 필 명령을 이용해서 면을 만들어주면서 이쪽과 이쪽에 지원 이상으로 부드럽게 연, 연결되도록 할 수 있습니다. 왜 그러냐? 이쪽이 거의 curvature하게 하나의 커브로 되어 있고 이쪽도 curvature하게 거의 하나의 커브로 되어 있기 때문에 면을 기준으로 해서 좌우의 커브가 지원 이상의 연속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이쪽 면과 이쪽 면은 지원 이상의 연속성을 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도 결과는 깔끔하게 나옵니다. 사실 필자가 이 자동차 모델링을 CATIA 말고도 다른 툴을 이용해서도 모델링을 했었는데 이 부분이 지금 필자가 여기 필 명령을 이용했는데 필 명령을 이용해 갖고 surface를 한 방에 만들어줬는데 이렇게 이 부분을 한 방에 아주 깔끔하게 surface를 만들어주는 프로그램은 CATIA가 처음인 것 같습니다. 다른 툴들, 좋다는 툴들로 얘기를 해봐도 한 방에 깔끔하게 만들어지지 않은데 CATIA의 필 명령을 이용하면 여기는 손을 여러 번 대지 않고도 한 번에 아주 손쉽게 surface를 만들어줄 수 있어갖고 CATIA에서 이 필 명령 정말 modeler들한테는 축복인 그런 명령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리어 펜더를 만드는 과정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